떨어져.
여기는 지석초등학교 사거리입니다.
아빠, 나 떨어진 거 줍고 싶어.
우와, 벚꽃. 벚꽃이 만발을 했습니다. 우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 우와. 날씨도 좋으니까 오늘은 벚꽃 구경하러 나와야겠습니다.
아빠, 뭐지? 아빠, 이제 아픈 꽃이 난다. 아빠, 저꽃 가자. 어떤 길로 갈까? 우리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 거야.
왜? 그래. 아빠, 그럼 내가 길 알려줄게. 내가 가고 싶은 길. 야. 아빠 똑 따라야 돼, 나보고.
천천히 가.
아빠!
우와.
아빠! 벌도 있다. 아빠, 나 아까 벌 꿀 먹는 거 봤어. 나 벌 꿀 먹는 거 봤어. 아빠도 봤어? 우와, 아빠 저거 봐! 아니, 여기!
뭐 있는데?
여기! 나, 아빠!
우와.
아빠, 따라오라고 했지? 아빠!
어.
아빠!
와, 여기서부터 냄새가 틀려요. 수정아, 여기 냄새 많이 나지 않아? 어? 벚꽃 냄새 많이 나지?
아빠 원래
와이프는 몸이 아파서 못 나오고 우리만.
아빠 원래 아빠 여기 폈다, 여기 말이야. 여기 두 개 폈어.
우와, 여기도 폈어.
맞아, 원래 여기. 우와, 아빠 저기 봐. 아까 떨어진다.
어,
우리 빨리 저기.
바람 불어서 떨어지는 거야.
어? 바람?
어.
근데 왜 우리는 안 떨어져?
여기는 진흥아파트 입구에서부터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있습니다.
아빠, 나 제대로 따라와야 돼, 알겠지?
자, 아빠 여기야. 아빠?
어.
아! 아빠? 아빠. 싸우고 있지, 아빠?
아, 벚꽃 향이 너무 좋아요. 아이들도 벚꽃 향이 맡으니까 너무 좋은가 봐요.
아빠, 나 잘 따라와야 돼. 알겠지?
여기는 지금 상하중학교 입구에서부터
아빠, 저기 있어! 아빠, 저기 있어!
쌍용 아파트 방향으로 갈 겁니다. 저희는 이렇게.
내려갈 거야.
저쪽으로 내려갈 거야.
직업은 뭐야?
범죄, 죄 짓는 거 경찰서 가고 싶어?
아빠, 얼른 와.
여기서 서봐. 수정아, 여기 한번 서봐.
아빠, 우리 여기로 가보자.
안 돼. 여기는 다른 데야.
왜? 왜? 어?
여기는 아파트 사람들만 갈 수 있어.
우리는 아파트가 아니야?
우린 빌라야.
왜 아파트 사람들만 갈 수 있어?
아파트 사람들 거니까.
그래?
너무 좋다, 여기.
맞아. 아빠, 우리 저기 끝까지 가보자.
이렇게 벚꽃 구경이, 벚꽃이 한 800m 정도
아빠, 잠깐만.
되어 있어요.
같이. 아빠, 됐어? 아빠, 나 간다. 아빠!
아,
벚꽃 너무 예쁘다.
음,
그치? 우와, 이 벚꽃도 예쁘다. 아빠.
음. 한쪽 손에는 핸드폰, 한쪽 손에는 유모차, 또 한 손에는 수정이 자전거를.
와, 잠깐만.
가자.
아빠는 아빠 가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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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 벚꽃 많아. 아빠 저기 봐.
어. 누가 꺾었나 봐.
아, 얘네네.
응?
나도 더 피하고 심어야. 가자, 아빠. 아빠. 너무 예쁘다. 다행이네. 아빠! 엄마! 엄마!
친구야?
친구도 아닌데 뭐. 오. 아빠 좀 옆으로 가. 자리 많잖아.
응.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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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제 여기서는 쌍용 입구인데, 쌍용 입구부터는 이렇게 개나리가 이렇게 쫙 피어 있습니다.
아빠 이거 개나리야 이거.
반대편은 이거는 개나리.
왜? 아까 그 꽃은?
그러니까 들꽃.
들꽃? 그럼 핑크 꽃은? 벚꽃? 아빠 얼른. 아빠 옆으로 가.
이쪽으로 가.
왜 이쪽으로 가? 아빠. 아빠. 아빠.
음.
응, 가.
그러고 보니까 여기가 수변 산책길, 수변 산책길, 상하동 수변 산책길이라고 합니다.
아빠 이거 돌 치워줘.
여기를 쭉 이렇게 내려가면 강남대하고 다 마주친답니다. 기흥역, 강남역.
기흥역, 강남역. 기흥역. 아빠 잠깐만.
이렇게
아빠 나 너무 더워. 잠바 벗고 싶어.
진흥 아파트에서
이건 너무 더운 거야.
쌍용 아파트 입구까지,
아빠, 아 잠깐만. 너무 더워.
쌍용 아파트 앞에까지 자전거, 수정이 자전거 타고 저는 유모차를 끌고
너무 뜨거워서 바다 가고 싶어.
벚꽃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아빠, 우리는 벚꽃이 조금 안 돼.
저희는 이제 벚꽃 구경은 이만 마치고 좀만 놀다가 바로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해, 수정아.
감사합니다.
보고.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